세계로 수출하는 특허받은 스포츠 벨트, 한국 CTI의 세상으로 초대합니다. 설계부터 제품의 디자인, 금형 제작, 제품 사출, 조립에 이르기까지 완벽한 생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한국CTI. 세계 최초의 발명 제품으로 벨트의 진화를 만들어갑니다. 지금까지는 전혀 볼 수 없었던 한국 CTI의 신개념 벨트. 한국 CTI만의 특허받은 절단 방식으로 가벼워 착용감이 편안하고 홀이 전혀 없어 벨트를 허리에 맞게 조절하는 위치가 자유롭습니다. 손을 놓으면 그 위치에 걸리고 벨트를 풀 땐 버클 커버를 왼쪽으로 슬라이드 시키면 부드럽게 풀립니다. 웨빙으로 구성된 한국 CTI의 자동 스포츠 벨트는 허리 둘레에 따라 길이도 자유롭게 조절합니다. 플라스틱 소재의 버클로 공항 보안 검색대에서도 편리하게 번거로움 없이 금속 버클로 인한 알레르기에도 걱정 없습니다. 벨트는 가볍고 디자인은 더욱 다양하게 한국의류시험연구원 인장시험 테스트에서도 1.7배나 강한 한국CTI 자동 스포츠 벨트. 100% 순수 한국 CTI의 기술은 해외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어떤 체형에도 부담 없이 튼튼하게 세계 제1의 제품 한국CTI 스포츠 벨트. 스포츠 벨트의 선두주자 한국 CTI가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스포츠 활동은 물론 아웃도어 활동, 일상생활의 편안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